안녕하세요. 부동산4989 공인중개사 조시영입니다. 청주시 상당구 용암동 동남지구 택지개발구역 안에 있는 단독주택지 105블럭에 나와 있는데요. 원봉공원과 어른천변 사이에 조성된 105블럭의 단독주택지는 동남택지지구 최중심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건물은 1층에 상가에는 꽃집과 빵집이 들어와 있고요. 2층부터 4층까지 주택으로 구성된 건물로 전세대 모두 임대 완료된 건물이 되겠습니다. 주인 세대에 거주하시면서 매달 월세 수익을 누릴 수 있는 수익형 상가주택 건물 오늘 영상으로 소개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상가주택 건물은 청주 동남지구의 최중심부에 위치하고 있으며, 본 건물을 중심으로 북쪽으로는 30m 지점의 역사공원과 함께 축구장 23개가량 크기의 17만여 제곱미터의 원봉공원이 병풍처럼 감싸고 있으며, 남쪽에는 청주시의 도시 하천인 무심천으로 합류하는 월운천변이 흐르고 있습니다. 청주 동남지구에는 최근에 분양 완료한 원봉공원 힐데스하임 아파트 1211세대가 평균 44대 1의 높은 경쟁률을 기록할 만큼 이곳 청주 동남지구에 대한 기대감을 보여주었는데요. 그만큼 청주 최대 규모 택지지구인 동남지구의 한가운데 위치하고 있으며, 동남지구 주변 인프라가 안정화 단계에 있고 주변에 추가 개발 호재에 대한 기대들이 반영된 듯합니다. 오늘의 상가주택이 있는 동남지구에서 상당구청이 약 2.5km 지점에 위치하고 있고요. 상당구청 바로 뒤에는 지북지구가 한참 개발 중에 있습니다. 또한 장성지구 및 2023년도 11월 15일에 국토교통부에서 발표한 청주 분평 2지구 130만 제곱미터가 신규 택지 후보지로 선정되어 청주 동남부권이 더욱더 많이 좋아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보여드리는 상가주택을 기준으로 반경 500m 내에 초롱꽃 유치원과 운동초등학교, 운동중학교가 있으며, 신설 예정인 초등학교와 신설고등학교가 모두 도보 5분 거리에 안심통학거리에 위치하고 있어 우수한 교육 환경을 갖추고 있는 곳입니다. 또한 1.5km 내에 롯데시네마, 롯데마트, 하나로마트 등 편의시설이 위치해 있고 충북대학교 병원, 한국병원 등 의료시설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답니다.
10km 지점 안에 청주 고속버스터미널과 시외버스터미널이 있고, 당진 청주 고속도로 문의 청련대 IC를 이용할 수 있으며, 청주 제1, 2, 3 외곽순환로를 차량으로 수분 내에 진입 가능한 위치에 있어 청주 전 지역을 포함 대전, 세종, 오송은 물론 오창 IC 중부고속도로를 빠르게 이용할 수 있답니다.
상가주택 영상 잘 보셨나요? 오늘의 상가주택 건물은 원봉공원 힐데스하임 아파트 1211세대가 들어서는 위치 바로 앞 단독주택지에 건축된 상가주택 코너 건물이 되겠습니다. 또한 쾌적한 주거환경과 안전한 도보 학군을 갖추고 있으며 청주 제1, 2, 3순환로를 가장 빠르게 진입할 수 있는 위치에 있기에 청주 전 지역뿐만 아니라 인근 도시로의 접근성도 탁월한 곳입니다. 사통팔달 교통망을 갖추고 있는 청주 동남지구 수익형 상가주택 건물에 관심 있으신 분은 언제든지 저에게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되오니 많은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부동산4989 공인중개사 주시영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